들어오실 때에 어, 지난번까지 다 끝나고 고린도후서 사 장부터 어, 새로운 그 책자가 입구에 있습니다. 네, 하나씩 가져다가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마지막 절까지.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워진 것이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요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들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를 죽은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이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아멘. 어떤 분은 자기 어머니가 스물세 살에 자기를 낳았대요. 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딸 하나를 어머니가 얼마나 애정 키워가지고 유학도 보내고 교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돌아와서 엄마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너 이제는 공부도 할 만큼 하고 하나님 믿는 일에 네가 믿음을 새롭게 회복해야 된다. 네가 어려서는 학생회 때는 교회 다니다가 지금 공부한다고 뭐 한다 그랬는데, 그래서 엄마의 말을 듣고 교회를 갔어요. 갔는데 예배를 마치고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어디 갔더니 여자들끼리 몇 명이 모이더니 남편 흉을 그렇게 많이 보더라는 거예요. 뭐 교회가 이래 그랬대요. 또 어디 갔더니 회의한다고 하는데 고성 소리가 또 나오더라는 거예요. 뭐 이래. 그래서 보니까 안 좋은 것만 자꾸 교회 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보고, 엄마 교회 가니까 좋은 게 없고 집에 갑시다. 그랬더니 엄마가 눈을 부릅뜨더니, 야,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교회 갔더니 이런저런 있더라고. 나는 사십 년 이상 교회를 다녔어도 그런 걸 못 보고 나는 예수만 봤는데 너는 하루 가서 참 봐서는 안 될 것만 너무 많이 봤구나. 너 예수 만나러 교회 갔지 내가 그 사람들 그 얘기 들으라고 교회 데리고 간 줄 아냐? 나는 사십 년을 다녀도 예수만 봤지 그런 건 내가 안 보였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를 다니고 믿음 생활하면서 직분을 할수록 어떤 사람에게는 가까이 있는 어떤 사람의 내 마음에 안 드는 게 보이고 또 어려운 게 보이고 힘든 게 보이고 또 예수 믿어도 별로 잘 안 되는 사람이 보이고 내 마음에 안 드는 게 보이는 사람이 있으면 신앙생활이 진전이 없어요. 교회 가다 그만두다 기도하다 그만두다 또 그것 때문에 오늘 고린도후서 삼 장에 보면 얼굴이 가렸다. 근데 복음이 망하는 자들에게 복음이 가려웠다면 망하는 자에게 가려졌다. 생명을 얻고 구원받을 사람에게는 복음이 우리에게 보여지고 예수가 나타나야 되고 그분이 보여지는 거예요. 저는 얼마 전에 이런 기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목회를 여기서 사십 년을 하면서 얼마나 가까운 사이에서 나를 흔들어대고 성경에 원수가 어디 있다 그랬어요? 어디 있다 그랬어요?
말 않기로 작정했어. <laughs> 예수님을 가장 팔아먹은 원수가 예수님 제자들 집안에 있었어, 집안에. 그런데 우리들이 예수 믿는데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사람이 모르는 저 이북 사람도 아니고 일본 사람도 아니고 나의 가까이 있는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게 제일 많아요. 그래서 이 직분을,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이 직분, 이 직분이 뭐냐? 영광스러운 직분. 아멘. 하나님께 부름받고 쓰임받게 된 직분, 세상 직분이 아니라 이 직분 때문에 사도 바울은 무지무지하게 유대인들에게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핍박을 무진장 많이 받은 거예요. 음? 그런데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은 대로 이 직분, 하나님의 사도라는 직분을 입은 대로 이렇게 많은 핍박이 오고 네가 사도냐 막 가까이 있는 사람 야단을 쳐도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아니하고, 우리 어떤 일 하다가 조금만 이런저런 일 안 하면 누가 뭐라고 안 해요. 근데 일하려고 하면 약 건드려요. 마귀가 건드리고. 응? 바울은 그걸 다 이겨내고 낙심하지 아니했다. 응? 근데 저에게도 낙심을 사실 목회하면서 처음에 목회하려고 올려 부름받아 올려고 할 때부터 우리 외삼촌이 반대하더라고요. 응? 저희 식구들은 나중에는 결국은 이제 반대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이제 맡겨버렸고, 저를 그것도 이제 그분이 이제 나빠서가 아니고 저를, 저를 더 기도하게 하려고, 저를 더 소망 중에 예수 앞에 가까이 가게 하려고 나를 힘들게, 인간적으로 힘들게 했던 분은 저와 가까이 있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막 원망도 나오고 미움도 나오고 그럴 수가 있는 생각이 들어가다가 그것 때문에, 어려움 때문에 기도하기 시작하게 되고, 그래서 여러분과 내가 이런 게 있죠. 아무리 기도해도 이 고난은 왜 안 끝나는, 안 끝나는가? 어떤 건 기도하면 이 년 있다가 삼 년 있다가 오 년 끝나는 어떤 고난은요, 십 년, 이십 년도 안 끝나는 게 문제가 있어요. 사도 바울은 그의 안질 때문에 다른 사람은 손수건만 흔들어 병이 낫는데 자기는 그 안질 때문에 사회가 힘든데 간절히 얼마나 작정했는 세 번이나 기도해도 고쳐지지가 않고, 결론은 뭐냐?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네가 자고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네게 가시를 두었다. 그런 말로 응답을 받았어요. 지난번 강화 가서 금, 기도 부흥하면서 이 기도 제목, 나만이 아는 기도 제목 이것 때문에 막 기도하는데 어떤 깨달음이 오느냐? 이 풍랑과 이 고난 때문에 예수님의 가까이 가게 되는 것이 이게 복이다.
예수, 세상에 모든 게 다 잘 되면 예수님의 생각 안 하고 우리 생각이 세상으로 뺏겨요. 돈으로 뺏기고 향락으로 뺏기고 또 교만으로 뺏기는데 그 고난 때문에 믿음의 사람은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아멘. 그 고난 때문에 깊이 생각하다가 예수님의 고난이 생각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죄 없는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 기도했지, 핍박을 받고 제자에게 버림받고 배신당하고 가시채로 침받고 주먹으로 받고 막 내가 예수님이라고 생각해보니까 막 분이 나가지고 내가 못 참겠는 거예요. 네? 아니 예수님은 분 안 내는데 내 속에서 분이 나는 겁니다. 어? 아, 내가 아직도 이거 덜 죽었구나. 그러면서 이 고난 때문에, 이 문제 때문에 주님에게 기도하게 되고 말씀 생각하게 예수가 바라보고 십자가가 바라본다 하면은 이것이 내가 손해가 아니고 이게 내게 주님께 연결고리가 주님 앞에서 떠나지 않게 하는 이것이 생명을 유지하게 하고 믿음 유지하게 하고 세상 것을 마음 뺏기지 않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다. 가난 때문에 어떤 분 막 기도하고 그 가난이 굶어 죽진 않아요. 그런데 그 돈은 벌어도 나가는 게 많아가지고 여유가 없고 이것 때문에 내가 나 자랑할 돈 자랑 이만큼 했다는 그런 자랑할 여유가 없어요. 음? 그럴 때에 예수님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는 새도 깃들고 있지만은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왜? 예수님이 이 땅에 본향집이 아니니까 하늘나라. 이 세상에 미련 안 간다. 세상에 돈 많은 사람은 안 죽으려고 그러 천국 안 가려고 그래요. 그러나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 보세요. 아, 이거 천국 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갈 때가 있더라고요. 그 믿음이 그때가 좋아. 순수한 믿음이, 욕심도 빠지는 믿음이요. 응? 그래서 우리는 많이 가져도 내 것이 뭐요? 아니에요. 없어도 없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가 좋으신 하나님이 오늘 먹을 거 있고 내일 먹을 거 없어. 내일 가면 또 주셔. 만나를 주셨어. 할렐루야. 응? 오늘 사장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낙심할 일이 참 많았어요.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네가 사도냐, 네가 이 바리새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그런데 네가 우리가 말하는 이단이라고 하는 예수에 홀랑 빠져가지고 그러냐. 그래가지고 가족에서 주위에서 핍박이 너무 많은데 사도 바울이 그때 낙심이 자꾸 올라오는데 오늘 그렇게 말합니다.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응? 낙심하지 않으니.
우리가 전파하는 것은 내, 내가 전도하는 사람이 아이고 전도하는 사람 영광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전파하는 게 아니고 예수를 전파하는 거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질그릇에 보배를 가졌다. 칠 절 다 같이 읽어보세요. 칠 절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않다. 우리는 질그릇 같아서 깨지기 쉬고 연약한 거예요. 질그릇 값 안 나갑니다. 질그릇 같은 우리에게 보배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모셨다. 아멘. 응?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능력이 예수님에게 있는 거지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우린 착각할 때가 있어요. 응? 예수님을 내가 모시면은 내 능력이 나오는 줄 아는 거예요. 내가 존경받아야 되고 내가 대우받아야 되고 내가 높아져야 되는 줄 아는데 예수님을 보배를 모신 우리는 우린 질그릇 대우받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부족하고 내 안에 예수님 때문에 내가 핍박을 받고 내가 무너지고 내가 쇠해지는 것은 오히려 예수가 빛이 나게 한다는 거죠. 응? 그러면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팔 절 구 절 다 같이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뜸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아멘. 이 사도 바울만 그런 게 아니고 이 아침에 나온 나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질그릇에 모신 우리들도 때로는 우리에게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 것 같아. 돈도 없고 누가 몰라주고 아이엠에프 터지고 다 우겨쌈을 당한 것 같아. 우리 교회도 그때 가장 어려운 아이엠에프 때 있었잖아요. 응? 어떤 분 아이엠에프 때도 그 고난을 넉넉히 이겨내서 승리한 분이 있는가 하면 아이엠에프 때 먹을 거 놔두고 자살해 죽은 사람 많아요. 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우리는 뭐해요? 싸이지 않는데요. 누가? 질그릇 같은 나에게 보배로우신 예수님을 모신 자는. 아멘. 응? 답답한 일 많이 있어요. 그런데도 우리는 뭐 하지 않아요? 낙심하지 않아요. 아멘. 우리 죄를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습니다. 응? 박해를 당하여 버림받지 않은, 우리도 박해 당해요. 믿는 사람이 믿는 사람 박해도 해요. 식구가 박해도 하고, 응? 저도 우리 친척이 예수 믿는다고 박해를 얼마나 했는지 모릅니다. 응? 네가 호로 자식이다 뭐다 왜 절 않는다고. 응?
또 뭐 한다고, 또 자기 돈 안 주고 하나님 앞에 헌금만 한다고 또 그것 때문에 박해도 당하고, 응? 그런데 하나님이 결국은 쌓이지 않게 하시고 버림받지 않게 하시고, 아멘. 거꾸로 뜸을 당하여도 우리도 거꾸로 뜸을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방 우겨쌈을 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답답한 일들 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 안에 보배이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의 주 되시면 그 사람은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아멘. 아멘. 우리는 버림받지 않는다. 다 쌓이지 않는다. 우리는 절대로 이 순간에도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 죄를 죽고 부활하신 주님 때문에 우리는 소망 중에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 아침에 기도하기를 여러분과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 되신 것, 예수 오 절에 보니까 우리가 전파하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 예수가 나의 주인 되신 것, 나의 하나님이 되신 것, 응? 이것 때문에 우리는 그의 종이 되고, 응? 그 보배를 질그릇 같은 깨지기 쉽고 연약한 나에게 담았을 때에 어떤 능력이냐, 내게 능력이 아니고 보배로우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사방 우겨쌈을 당해도 쌓이지 않고 답답한 일 당해도 낙심치 않고 박해를 당해도 버림받고 거꾸로 당해도 망하지 아니하며, 십 절 다 같이 시작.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는 사람은 고난이 와도 예수, 좋은 일이 와도 예수. 아멘. 사람으로 더 어려운 고난이 와도 아이고, 예수님 생 예수님은 제자한테 배신당했는데, 예수님은 정말로 그 죄인들한테 침뱉음을 받고 주먹을 맞았는데, 아이고 나도 이때 예수님 생각하고 이걸 이겨내야지. 응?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받으면 복이 있나니 하늘의 상이 크다. 응? 응? 그러면서 오늘 십삼 절 십사 절 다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하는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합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시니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는 줄 아노라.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너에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뭘 돌려요? 영광. 사도 바울은 범사에 뭐하라? 감사하라. 사도 바울이 지금 이렇게 고난과 핍박을 받으면서 낙심하지 않고 영광스러운 직분 때문에, 복음 전하는 직분 때문에 지금까지 쌓이지 않고 낙심치 않고 거꾸로 당해도 거꾸로 당하지 않고 이렇게 하는 것은 너희 고린도 교회 너희들의 믿음을 위함이다. 그러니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아멘. 그러니 우리는 이 와중에도 우리는 감사하자. 환경을 보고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보배로운 예수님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구원받은 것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응? 하나님이 예비된 은혜를 거꾸로 때문에 지금 당한다고? 아니요. 하나님 거기서 오뚜기처럼 일으켜 주실 줄을 믿고 감사하는 거거든요. 응? 내가 지금 다 삼, 오개 싸움을 당했는데도 하나님이 도와주면 거기서 홀랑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응? 한순간에 나오는, 한순간에 나와요. 응? 홍해 앞에 갖다 놔도 하나님이 도와주면 한순간에 홍해가 갈라지는 줄로 믿습니다. 응? 그러면서 은혜가 너에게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한다. 그러면서 십육 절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아멘. 우리가 세상 것은 좀 이렇게 저렇게 해도 내 안에 성령의 은혜가 임하면 살만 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기적과 능력은 우리를 죽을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은요, 당신이 가진 고통, 멸시 모든 걸 포기하고 당신이 죽었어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했어요. 저도 어떤 생각하냐, 우리가 누구를 전도하는데 또 정말로 해결이 안 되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느 때는 죽을 각오로 예수님 마음을 품고 내 원대로 말고 아버지 원대로 되게 해달라고 모든 걸 다 맡기고 죽을 각오로 믿음을 지킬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음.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내 생각 오십 퍼센트, 믿음 오십 퍼센트, 거기에는 역사가 안 일어나요. 어. 완전히 백 퍼센트 하나님께 내 생명을 맡길 때, 음? 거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속사람이 새로워진 은혜가 온다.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사람이기 때문에 질그릇이기 때문에 막 누가 좀 잘했다고 하면 좀 기분이 좋으려고 그러고, 나쁘다고 그러면 기분이 나쁘려고 그러고, 막 애매한 욕을 하면 그 참기가 너무 힘들고요. 아니 잘못 안 했는데 잘못했다가 막 하면 그 참기가 참 힘든 때가 있더라고요. 응? 그런데 요즘에 내가 무슨 생각을 지금 하면서 하느냐, 내 믿음이 참 진짜 진주 진짜 믿음이라면 이때도 환경 때문에 사람 때문에 내가 좋았다, 고통당했다, 낙심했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살아계신 하나님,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그 예수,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그 예수에게 내 초점이 가 있다면은 이건 문제가 아니야. 이 사람, 이 환경 때문에 내 생명이 죽고 사는 게 아니야. 여러분, 우리가 어떤 바쁘고 일하다가 이거 안 하면 금방 죽을 것 같죠? 저는 그런 경험을 했어요. 돈이 없어서 다 죽을 것 같은데 다 놔두고 진짜 죽으려고 금식하면서 세상 일 안 하고 돈 안 벌고 기도원에 가서만 맨날 며칠 있는데 그래도 안 죽더라고요. 어떤 돈 떨어져 금방 죽을 것 같죠? 돈이 다 떨어졌는데도 먹을 거 없는데도 그것 때문에 죽는 건 아니더라고요. 문제는 뭐냐? 내 속 사람이 죽으면 죽는 거예요. 내 마음이 낙심하면 죽는 거예요. 응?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만 바라보시고 그분 때문에 믿음을 고백할 때에 쌓인 거 별거 아니야. 답답한 거 별거 아니야. 거꾸로 때문에 당한다고? 아니야. 절대로 사단의 들어간다고 죽는 게 아니야. 오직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 되신 것을 믿고 그분을 나의 주인 나의 왕으로 모시는 자에게 우리 신앙은 날로 오늘도 이 더욱 무더위에도 새로워진 은혜가 있을지어다. 십칠 절 십팔 절 다 같이 시작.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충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우리가 고난 받는 거 영원한 세계에 비하면 잠깐이래요. 어? 환난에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데 그것이 그렇게 무거운 게 아니고 가벼운 경한 것이 별거 아닌 건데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려고 그 고난 때문에 더 이 십자가 바라보고 더 기도하게 하고 믿음을 갖게 하게 하는 것이고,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현재 보이는 것에 주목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근데 영원한 하늘나라의 소망을 갖고 하늘나라의 목표를 갖는 사람은 현재 보는 곳에 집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에 뭐예요? 그건 현재 눈으로 이, 이 땅을 보는 게 아니야. 믿음으로 보는 걸 말하는 겁니다. 예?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믿음이 없으면 전부 환경, 돈 조금 있으면 돈 보고 없으면 없는 것 때문에, 누가 버린 것 때문에, 또 좀 뭐 경경, 여기에 다 울고불고 낙심했다가 올라갔다 여기에서 춤을 추고 있지 영원한 내일에 대한 소망과 믿음이 없는 겁니다. 어? 그러나 오늘 바울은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나를 나쁘다고 야단치는 그 사람만 보는 게 보지 말고, 또 현재 잘하는 그것만 보지 말고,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 하늘나라, 그리고 하나님이 예비된 축복, 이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영안을 나에게 열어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이 낙심하지 않는다는 단어가 여러 번 나옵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믿음, 승리하는 믿음은 어떤 환경에 우겨쌈을 당해도 낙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로 막 버림받지 않고, 답답한 일을 우겨쌈을 당해도 절대로 그것 때문에 우리는 죽지 않는다. 그때도 예수가 나의 주된 것과, 아멘. 오히려 그거는 그때도 감사하고 십자가 밑에 바작바작 들어가고 예수님은 가까워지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 걸 믿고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고 나갈 때에 우리에게는 반드시 간증이 있고 기적이 있고 이 땅을 떠나면 하늘나라에 면류관이 있을 줄로 믿어지면 크게 아멘 합시다. 우리 삼백삼십육 장 이거 찬송도 곡조 붙은 기도이기 때문에 이 찬송, 찬송의 기도를 하시고 우리 기도하고 돌아가시 바랍니다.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그때도 주여 믿습니다. 신앙 지켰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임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낙심하지 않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내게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오직 질그릇 같은 내 안에 보배로우신 예수님을 나는 믿습니다. 모셨습니다. 큰 능력이 그 하나님께 있는 줄 내가 믿습니다. 내가 우겨쌈을 당한다고 사방으로 고난 당한다고 내가 낙심한 죄를 회개하고 나도 낙심하지 않는 믿음 주세요. 반드시 우리는 현재를 보는 게 아니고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는 믿음을 내게 주시옵소서. 그리고 현재 네 믿음을 감사하는 신앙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죽도록 충성하는 자에게 면류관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주여 세 번으로 뜨겁게 기도하고 돌아가는데 어린이 성경학교에서 뜨겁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도.